선택하자. 봅시다. 뭐야 이거? 이거까지 해야 돼? 이거부터 해야 되는 거지. 일단 이거 해보자. 쉬운 걸로 해보자. 우리는 눕눕이니까.
By the Arch-Illager's decree, all free folk are now enemies of the Illager Empire.
봐도 되나?
Somewhere in these woods, a caravan is transporting villager prisoners to labor in far-off lands.
친구가 쓰러졌습니다.
Find the caravan and stop the Illagers, or there's no telling what dreadful doom will befall our villager friends.
아, 내가 살려줬다. 어이. <laughs> 니 지금 나한테 가운데 손가락 날렸나? 아, 내가 탱킹 해줄게 그럼. 아, 좋네 빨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빨리 와라. 두두두두두. 친구에게 순간 이동할 수 있대 F1으로. 두두두두두두. 디아블로 해보셨으면 그냥 딱 그런 류의 게임이라. 오, 오, 동, 야, 빨리 탱킹해라, tanking. Moving, moving. 오, 방어구. 이거, 이렇게 입네? 와, 방어구, 방어구. 아, 혼자 먹지 마라. 엄마, 이거 따로 먹어야 되네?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디아블로랑 비슷하니까. 아, 혼자 뭘 자꾸 먹어. 나도 먹어. 나도 같이 먹어. 좋았어. 약간 되지 않을까요? hack and slash 게임들이 다 그러니까 뭐. 오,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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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 그래?
아이, 안 내자. 똑바로 일 안 하나, 할아범. <laughs> 어이, 나보다 생일도 느린 할아범. 어, creeper 있다, creeper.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디서 보고 있어. 없어, 없어. 구석구석 찾아보고 있는데 없어. 아니, 지금 가고 있잖아. 오른쪽 갔지, 오른쪽. Creeper 죽였다, 잔인하네. 나는 활쟁이나 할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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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혼자 하네, 게임. 같이 먹자. 어디? 아이씨. <laughs> 지금 나한테 가운데 손가락 달렸나? 아, 이 정도면 뭐 파워 탱킹 하면서 하지. 다 맞으면서 해. 어, 물속 들어갈 수 있니? 쉣. 나 물 걸어 다녀. 여기 구석지까지 다 갔어? 그냥 혼자서 시간 죽이기에 좋은 게임? 아, level up! 기다려봐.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 어, 관통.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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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화살 관통이야, 얘들 관통. 내가 다 잡고 있을게. 아, 나 칼 말고 활 했어, 활.
겁나 울었었네. 그만 울어라. 뭐뭐뭐뭐뭐뭐. 아이씨, 죽을래? 어, 뭐야. 먹었네? 왜 난 없어? 드래그해, 그거. HP가 최대일 때 근거리 근접 공격이 했니? 여기 던전인가? 어, 들어갈 수 있네. 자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어어, 나 점프한다, 점프. 야, 던전부터 갔다 오자. 여기, 여기. 맵에 안 보이나, 느낌표. 아이씨. 어. 어, 빵빵빵. 우와. 그러네. 뭐 아이템 먹으면 개이득. 나? 어. 아, 아이 TNT. 뭐야 그거? 터뜨릴 수 있는 거야? 야, 돼지, 돼지, 돼지. 우와. 몰라. 아이. 이거 우클릭하면 던질 수 있지 않을까? 어, 우클릭이야, 우클릭. 우클릭하면 터져, 거기. 어. 오, 늑대. 아. 20% 무기 피해 증가 오라. 목공당 플러스 10%. 아, 나는 이거 해야겠네. 나는 궁수니까. <laughs> 다 끌고 오나, 뭐하나. 이 지금 궁수를 갖다가 탱커 만드나.
주민들을 풀어주세요. 마이너스 3, 아, 3, 3에 5구나. 이거 에메랄드 먹어, 이거. 에헤. 무빙 샷. 저기 구석지까지 갔다 왔어? 어, 마법사가 뽀뽀해주던데? 어디, 어디, 어디. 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기 마법사 있다, 마법사. 아, 없어, 없어, 없어. 그거 내가 <laughs> 한 거야, 잘못. 아, 이거 내가 핑 찍은 거. 어. 아기. 아, 이거 안 사라지네? 오, 이렇게 기 모아서 쏘는구나. 땡. 응, 당연히 몰랐지. 어쩔. 아, 다 먹지 마라. 아! 자기가 화살 먹으면 나는 못 먹는 건가? 이런데 꼭 뭔가 있는데? 없네. 없네. 난 안 뜨는데? 아야! 뭐 여기가 진행하는 길이구나. 어, 그 포션, 그 디아블로처럼 계속 킬, 그거 쿨 때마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법사는 왜 없지? 법사가? 어어, 보스 소리 난다, 보스. F1. 이동 속도 3번이 뭐더라? 너무 비쌉니다. 없어. 기다려봐라. 신속의 부츠. 주변 몹을 플레이어 위치까지 끌어당겨 해당 적을 마비시킵니다. 마비.
These villagers are free from the clasp of the Illagers, all thanks to you.
Free. Thank to.